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한국사 재미탐험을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플라스틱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플라스틱을 미리 이렇게 떼어놓고요. 그리고 이거는 손전등인데요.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이런데요. 이제 재미탐험을 해볼 건데요. 한국사는 이렇게 한국사가 나오는 사람이고요. 재미탐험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면 여기에 손전등을 비춰보래요. 그래서 비추었더니 <gasps> 사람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를 비췄더니 또 사람이 나오고 또 여기도 사람이 나오고 또 여기도 사람이 나오고. 근데요, 이제 조선시 고구려를 이제 찾아볼 건데요. 고구려는 사십 조 칠, 팔, 구, 십오. 고구려 여기 있는데요. 고구려 이제 한번 순서대로 해볼게요. 고구려는 이따가 찾을게요. 국석의 시대 댄석기를 일단 찾으래요. 댄석기 여기 있죠.
뗀석기예요.
댄석기. 댄스 같은 거. 주먹도끼는 이거. 사슴, 사슴 불쌍한 거, 토끼도 불쌍해요. 자, 여기 읽어줄게요. 오늘은 사슴고기, 내일은 소고기. 네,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하면은 가위 참 맛있겠다 이렇게 나와요. 여기 어, 돌아가는 사람, 돌아가는 사람, 장례식. 흑흑 잘 가거라. 자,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짜잔 짠. 간석기를 찾아보래요. 쑥쑥 쭉쭉쭉쭉쭉쭉. 이제 웃집 여기 있고요. 가브락지 어디 있죠? 음, 음, 그물이고 네, 여기 있네요. 이제 그물, 그물 여기 있다. 여기 있을 거요. 그리고 농사는 어, 여기는 아니고 여기가 농사네요. 용사는 여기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어디 있는지 음, 이건 아니고 여기 있네요. 어, 어, 여기 있네요.
이제 요거를 찾아볼게요. 목축. 자, 여기 있네요, 여기.
목축이 뭐예요? 읽어주세요.
목축은 사냥해온 짐승을 죽이지 않고 우리에 가두어 기르며 고기를 어, 얻었다. 그리고 신앙, 신앙은 해와 달이, 달 같은 자연물이나 동물을 섬기며 농사나 시정을 성공을 빌었다. 자, 여기 있네요. 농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네, 주기운. 같은 식족 안, 안에서의 결혼을 금하고 다른 시족과 결혼하는 풍습. 어디 있을까요? 여기 결혼 상시가 올리네요. 여기 이렇게 있네요.
이제 그만 인사주세요.
그럼 안녕.